커피머신 추천 베스트 3. 돌체구스토 지니오S 쉐어모카 캡슐 커피머신 번들팩은 정말 많은 주부님들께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세련되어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며 크기도 적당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. 사용법이 간편해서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주요 특징으로는 다양한 캡슐을 지원해 아메리카노부터 라떼까지 여러 음료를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4단계 온도 조절 기능 덕분에 원하는 온도로 커피를 즐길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 커피 맛 또한 깊고 풍부하여 바리스타가 만든 듯한 맛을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세척이 용이한 점도 놓칠 수 없는 매력인데요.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관리가 정말 간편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도 뛰어나고 실용성까지 갖춘 이 커피 머신은 집에서 카페 분위기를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은 정말 가정에서 커피를 즐기기에 최적의 선택이에요. 간편한 조작과 직관적인 터치스크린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의 맛이 뛰어나고 강도와 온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개인 취향에 맞는 커피를 만들 수 있어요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현대적이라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공간 차지도 적어 부담 없이 두기 좋습니다. 청소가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관리가 용이하고 주요 부품들이 쉽게 분리되어 세척할 수 있으니 위생 걱정도 덜어요. 다만 스팀 기능이 없어서 라떼를 자주 즐기는 분께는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지만 아메리카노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 좋은 커피 머신으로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리 프란시스 커피머신 화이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공간을 아끼면서도 스타일을 살릴 수 있어요. 처음 사용해보는 분들도 걱정할 필요 없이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를 즐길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빠르게 커피를 뽑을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일리 캡슐의 풍부한 맛과 크레마는 카페에서 마시는 커피 못지않은 퀄리티를 자랑하죠. 자동 청소 기능과 절전 모드로 관리가 쉬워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. 다만 일리 전용 캡슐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만큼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으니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. 결론적으로 집에서도 손쉽게 고급 커피를 즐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모두의 기대를 뛰어넘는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.